안녕하세요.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엔 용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용띠는 이제 맞는 띠도 둘, 안 맞는 띠도 둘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봐요. 어, 맞는 띠라고 하는 거는 이제 화합이나 합심을 갖고 말씀을 드리고, 이제 화합은 음, 수학적으로 플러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일단 이제 용띠한테 맞는 띠는 쥐띠가 잘 맞고 닭띠가 잘 맞아요. 용띠하고 이제 쥐띠가 맞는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용띠하고 쥐띠는 자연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는 생각적으로는 잘 안 맞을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지만은 두 띠가 화합이 돼가지고 서로 같은 마음으로 어, 같은 생각으로 이렇게 단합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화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, 용띠하고 저희가 닭띠가 맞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용띠가 가진 큰 돌들을 예쁜 이제 뭐 현무암이나 화강암이나 이렇게 돌들로 만들 수가 있어서, 그러니까 뭔가를 생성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용띠와 닭띠도 잘 맞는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용띠가 가진 이제 특성상 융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마무리까지 화합이 확 당겨지진 않을 수 있어요. 왜냐면 용띠는 자연적으로도 그렇지만 띠의 이제 동물학적으로 봤을 때는 용띠 자체가 되게 생존해 있지 않는, 자연스럽지 않은 신기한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용띠들이 생각을 하는 게 조금 어, 범상치 않을 수 있겠다. 생각의 융화나 화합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. 이제 사주 구성에 따라 좀 다르지만 쉽게 뭐 친구가 될 수는 있지만 참 쉽게 또 적을 이룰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화합은 됐다 하더라도 아, 정말 이, 이때하고 내가 맞나? <laughs> 이럴 수 있다는 거. 어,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 좋은 띠들이 있으면 이제 좋은 띠들은 별로 관심을 많이 안 갖지만 이제 나쁜 띠들 많이 관심을 갖잖아요. 그 중에 이제 어, 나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아 하는 띠가 뭐냐면 이제 개띠하고 돼지띠가 좀 안 맞아요. 이제 용띠는 큰 이제 땅으로 보는데 땅들도 작은 땅들의 싸움이 크고 어, 큰 땅들의 싸움이 크듯이 이제 용띠와 개띠는 땅 싸움이 나요. 그래서 서로 의견 충돌이 많고요. 그리고 특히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. 이제 개띠 여자가 용띠 남자를 만나면 남자 출세길을 막는다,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용띠 남자는 하늘을 승천을 해야 되잖아요. 동물로 따질 때 용은 하늘로 승천을 해야 되는 의미를 부여를 하고 태어나는데, 갖은 새벽에 개가 월월 짖어가지고 용이 떨어진다. 어? 하늘로 승천을 못한다. 그래서 계급 사회에서 이제 나라 대주들이 이제 좀 높이 올라가야 되는 특히나 그런 직급에 있는 사람들은 개띠 여자를 만나지 마라. <laughs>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을 했거든요. 그 의미 자체가 그것 때문에 개가 짖어서 어, 좋은 일을 막는다. 올라갈 수 있는 일을 막는다. 그래서 개띠 여자들을 선호를 안 해요. 옛날 할머니들이 특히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그랬을 거다. 근데 이게 옛날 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빗대서 생각을 하실 때 용띠와 또 개띠들이 서로 또 이제 조상의 화합이나 합의가 안 돼서 아무래도 이제 뭐 부부끼리는 사이가 좋다. 그러면 식구끼리 사이가 안 좋다든지 연락을 뭐 끊고 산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, 또 뭐 부모 자식 간에도 괜스럽게 막 자꾸 속에다가 으름장을 놓고 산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궁합이 좀 안 맞을 수 있겠다. 연인 사이들도 잦은 싸움, 잦은 다툼 이런 게 안 일어날 수 있어요. 의외로. 그런데 이제 어 되게 이별이 좀 쉬울 수 있겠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. 돼지띠하고 또 용띠도 사실은 서로 되게 파극을 맞는 띠예요. 그래서 되게 극적인 관계가 될 수 있어요. 어, 뭐 서로 좋았는데 이제 이별이든 뭐가 헤어졌을 때라든지 서로 떨어졌을 때, 그럴 때 조금 소리와 소란이 좀 많은 띠. 그래서 또 용띠와 돼지띠도 사업 파트너로 적합하지 않다라고도 말씀을 사실 드리기는 합니다. 사주 구성에 따라 좀 달라요. 뭐 띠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띠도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용띠에 대해서 한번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봤고요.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올 한해 좋은 일이 가득하고 나쁜 일은 적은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볼게요. 감사합니다.